네, 김민우 부장입니다. 지금 수원에 와가지고 이렇게 유명한 광교 호수공원 옆으로 와서 매입을 하러 왔습니다. 자, 차량 상태 보고 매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아, 이게 뒷문이 아쉬워요. 이게 뒷문은 갈아야 되겠습니다. 뒷문 교체 비용만 감가해서 매입하면 될 것 같습니다. 사 년 정도 운행하셨다고 하는데 상태가 굉장히 깔끔합니다. 차주 사장님의 성격을 알 수가 있죠. 타이어도 굉장히 좋습니다. 네, 차량 매입하고 계약서를 좋은 가격에 작성하고 있습니다. 탁송 배차해서 차량 이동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